네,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 캐나다에서 연봉이 높은 고연봉 직업, 연봉 일억을 기대를 하시고 평생 할 수 있는 직업을 생각을 하신다면 저와 함께 캐나다 의료 삼 대 고연봉 직업이라고 할 수 있는 침술사, 마사지사, 그리고 dental hygienist, 치위생사, 이 세 가지 직업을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겠어요. 제가 이 오랜 시간 캐나다만 전문으로 해서 취업이민 전문으로 하고 있잖아요. 취업을 우리가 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기술이 기술이 필요해요. 근데 이 기술을 공부하는 거를 내가 전혀 관심이 없는 걸 한다거나 아니면 단순히 뭐 영주권 잘 나온다 해서 하면은 그 공부에 대해서 만족도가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면서 학생분들하고 그분들이 졸업을 해서 취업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직업의 만족도를 봤을 때 아무래도 의료계통이 우리나라처럼 국가 자격증이 나오는 의료계통이 굉장히 인기가 있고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음, acupuncture하고 마사지 테라피는 아직 좀 생소하신 분들도 많이 있으실 거예요. 오랫동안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정말 입학을 어떻게 시켜야 되는지에 대한 노하우도 있고 언제쯤 원서를 접수를 해야지 갈 수 있는지도 알 수 있기 때문에 음, 한국에서 물론 이과에서 생물한, 생물이나 수학을 어, 생물, 화학 또는 수학 이렇게 고등학교 때 배웠으면 좋으시겠지만 이 과목을 배우지 않으셨더라도 저와 함께 상담을 하시면서 한국에서 충분히 그 과목들을 준비를 하시고 요 과정을 갈 수 있습니다. 음, rmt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나라에는 없는 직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 이제 물리치료사의 개념인데 캐나다는 물리치료사가 대학원 과정으로 거의 의사급으로 분리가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캐나다 rmt 같은 경우에는 어, 병원이나 클리닉이나 또는 본인이 클리닉을 차릴 수가 있어요. 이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직업은 다 본인이 개인 사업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아마 찾아보시면은 학과에 대한 정보는 많지만 직업에 대한 정보나 어, 경험담이 많지 않은 경우가 많은데, 근데 우리가 한국에서 가시는 분들도 충분히 저랑 준비를 하시면 연봉 일억은 정말 노려볼 수 있고, 이 라이센스를 가지고 국가 라이센스를 가지고 저희가 캐나다에서 전문직을 할 수 있어요. Dental clinic만 봐도 캐나다는 이렇게 자기 하우스를 이렇게 renovation을 해가지고요. 하우스를 dental clinic으로 차리는 경우가 있어요. 만약에 제 이름 영어 이름이 제시카잖아요. Jessica's 뭐 dental clinic 이런 식으로. 치위생학과에 대한 정보는 참 많이 있잖아요. 치위생사로 될 수도 있고 우리 비전공자도 다 할 수 있어요. 생물이나 화학이나 또 수학을 이과 과목을 하지 않으셨다 하더라도 인, 어, 할 수가 있는데 이 세 가지 과정의 공통점은 영어를 잘 하셔야 돼요. 영어를 그래도 한국에서 본인의 영어 실력이 또는 과거의 영어 실력이 나이 상관없으시고요. 한 토익이 그래도 내가 예전에 한 칠백 점 정도를 받아본 적이 있다 수준이 칠백에서 칠백오십 점 정도의 수준을 칠백 점대 이상을 받으신 적이 있다라는 하시는 분들이 이 의료 캐나다 고연봉 직업 삼 대 직업을 도전해 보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영어도 토익이 한 칠백 점 정도 수준이신 분들은 한국에서 저와 충분히 영어 과정이 인정된 영어 과정이 있기 때문에요.
그 영어 과정을 준비를 해서 지금 우리가 acu, acupuncture, dental hygiene, 또 마사지 테라피 이 학과를 갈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 삼 년 과정인데 속성으로 이 년에 지, 지원할 수 있는 대학들도 있거든요. 지금 대부분 내년 상반기는 지금 자리가 거의 없고요. 내년 구월 학기 지금 원서 접수하고 있습니다. 이 학과들을 나오신 분들은 굉장히 저하고 사이가 좋고 직업에 대한 만족도가 매우 매우 좋으세요. 한국에서 생각하는 정말 물리치료사라던가 치위생사하고는 대우가 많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나라 치위생사분들은, 치위생사분들은 자기네 클리닉을 차릴 수가 없잖아요, 독립적으로. 어, 한의학과 나오는 거 얼마나 어려워요. 근데 acupuncture 나와서 본인의 클리닉을 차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보면은 여기 학과를 나오신 분 여러분들이 같이 동업을 하셔가지고 공동명의로 클리닉을 차리시는 분들도 있고, 왜냐하면 본인의 고객은 본인이 관리하잖아요. 요즘에 예약제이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정말 취득을 해놓으면 우리 정말 백 세 시대에 자기 나이 상관없이 꾸준히 할 수 있는 일을 정말 좋으신 것 같습니다. 학비가 이 년 동안 대략 한 오만 불 정도 해요. 한 사, 오만 불 정도 하는데 뭐 비싸긴 한 사, 오만 불 하는 거죠. 근데 이 비용을 졸업해서 일 년이면 충분히 벌잖아요. 그리고 학교 다니는 동안도 일을 할 수 있고, 졸업을 해서 이제 국시를 보시는데 국시를 통과를 안 하시더라도 어느 정도 이제 졸업하기 전에 이 일을 하시면서 그에 준하는 연봉을 받으실 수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저는 이제 어학 준비하시는 거, 과학 과목 준비하시는 거, 캐나다 가서 입학허가 받고 또 한국에서 비자 접수하고 또 졸업해서 어떻게 영주권을 받는지 영주권까지 쭉 전체적인 기간을 계속 컨설팅을 해드리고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uhaktree는 어떻게 보면 매니아층이 많은 것 같고, 음, 본인이 공부하고 싶은 직업을 찾아서 좀 옆에서 좀 도와드리고 같이 동행해드릴 수 있는 상담 원장 필요하시면 저희 uhaktree 연락 주시면 저희는 제가 직접 관리를 해드리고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 앞이 좀 불안정하신 분들 많잖아요. 좀 뭔가 불안하고 미래에 대해서 좀 더 정확한 직업을 갖고 싶고 확실한 직업을 갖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uhaktree 연락 주시고, 제가 상담을 통해서 본인한테 이런 직업을 추천해 드립니다. 이렇게 제가 추천해 드린 직업을 통해서 한번 미래를 기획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 무덥지만 즐거운 하루 되시고 저와 함께 캐나다에서 안정적인 직업과 또, 어, 즐거운 또 삶을 한번 꿈을 꿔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